안녕하세요. 올드퍼커션 TV의 손준호입니다. 제가 신발 리뷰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트레일 러닝화. 이게 아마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트레일 러닝화라고 할 수 있을 신발을 가져왔습니다. 정말 저 말고도 아마 리뷰가 많아서 오늘은 좀 저는 일반적인 리뷰 말고 조금 시선을 바꾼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호카 오네오네의 스피드고트4 와이드 버전의 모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엄청난 midsole의 높이를 stack height를 자랑합니다. 디자인은 저는 디자인은 뭐 엄청 좋진 않다고 <laughs> 생각해요. 근데 이게 뭐 컬러에 따라 좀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흰색 버전이 나왔는데 그거는 좀 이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 컬러는 제가 살 때 요 컬러가 이제 최신 신상 컬러였기 때문에 이거 샀는데 요 컬러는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반적인 리뷰 아닙니다. 이게 아마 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트레일 러닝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신발 스피드고트 4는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냥 이제 등산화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캠프라인 같은 뭐 아니면 뭐 코오롱 이런 코오롱 스포츠 같은 등산화 신으시는 트레일 러닝과 관계가 없는 한 이제 중장년층부터 또 요새는 등산은 20대 분들도 많이 하잖아요. 여자분들도 막 레깅스 입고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제 등산화를 막 발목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등산화 안 신고 어떻게 알았는지 이제 트레일 러닝 이 호카 오네오네를 정말 많이 신고 다녀요. 주말마다 보통 북한산을 많이 가는데 북한산에 가면 이 스피드고트 4 같은 모델을 신는 사람을 뭐 적어도 1, 200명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핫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으니까 그렇겠죠. 좋아요. 좋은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떤 분들은 이걸 신발을 탄다라고 표현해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높기도 하고 그래서 얘가 이제 발을 이제 발바닥 많이 보호해주고 하니까 저는 이 신발을 두 번 신고 나왔어요. 근데 거의 100km를 채웠죠. 한 번은 불수사도북 50km짜리 불수사도북을 나갔고 한 번은 또 장거리 트레일 러닝 나가서 두 번 만에 거의 100km를 채운 녀석이고 저도 장거리를 이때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발바닥 무리가 덜 가야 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근데 이게 만능은 아닌 게 제가 불수사도북이라고 이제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을 한꺼번에 열 몇 시간을 걸려서 올라가는 그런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제가 그 5개 산을 아무것도 정상을 올라가 본 적이 없는 그런 진짜 정말 무식쟁이였는데 등산 무식쟁이였는데 산을 정말 잘 타시는 제가 올댓트레일이라는 또 올댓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trail 팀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분들하고 같이 그분들이 끌어주셔가지고 5개 산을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그 북한산 마지막 내려올 때 이제 그 돌길에 이제 너덜길이라고 그러죠. 그 안 좋은 너덜길을 내려오는데 발바닥이 다 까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발바닥을 디딜 때마다 막 엄청 아팠어. 이런 생각이 들어. 스피드고트가 만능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 발 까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 이거 말고 다른 거 신었으면 더 아팠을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좋은 신발이에요. 저는 오늘은 좀 나쁜 단점인 부분들을 좀 깔게요. 어퍼 좋고요. 여기가 좀 요 보이시나요? 요 부분이 잘 벗겨진다고 해요. 예. 근데 뭐 정품을 사시면 여러분들 AS 되니까 AS 받으셔도 좋고, 요 부분이 많이 까진다고 합니다. 저는 제가 뭐 까지지 않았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인솔을 보면 인솔은 역시 오솔라이트 인솔이고 두터운 오솔라이트 인솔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사실 호카오네오는 midsole 이름을 안 쓰더라고요. 뭐 호카오네오의 특유의 뭐 있잖아요. 울트라 부스트라든지 줌엑스라든지 리액트라든지 이런 이름을 사용하진 않는데 그냥 EVA 폼이고 부피가 어마어마하고 물렁물렁해요. 아시겠지만. 그리고 outsole은 여러분들 많이들 선호하는 비브람사의 메가그립을, 이게 바위에서 접지에 제일 좋다고 해요. 근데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이게 뭐 만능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 저는 뭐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이런 느낌은 받진 않아요. 근데 뭐 좋다고 하니까. 근데 보시면 벌써 막 이렇게 막 이 midsole이 좀 벗겨져 나가는 부분 보이세요? 그리고 이 outsole이 좀 갈려 있는 게 보이죠. 물론 100km 가까이 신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마모는 당연하긴 한데 뭐 내구성이 엄청 좋다 그렇게 말은 못하죠. 내구성이 뭐 아주 나쁘진 않다 정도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단점은 좀 얘가 이 midsole이 두껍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패딩이 두껍지도 않거든요. 근데 좀 약간 부후한 느낌을 받아요. 이 신발을 신을 때마다 뭔가 물컹거리고 발에 보호해주는 느낌이 드는 건 좋지만 뭔가 약간 그 큰 패딩을 입은 느낌 있잖아요. 겨울에 약간 좀 몸이 불편한 느낌. 움직이기가 너무 두꺼운 롱패딩 같은 거를 큰 걸 입어가지고 몸이 막 물론 따뜻하긴 해. 좋아. 따뜻해서 좋은데 막 움직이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런 느낌을 이 신발을 통해서 받아요. 네, 그게 가장 큰 단점이고 사실은 좋은 신발이라서 별로 깔 게 없습니다. 그 정도가 좀 이제 단점이고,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가격입니다. 제가 이 신발들을 싸게 사는 게 이제 제 능력 중에 하나인데 절대 할인을 안 해, 호카. 이게 문제예요. 물론 저는 정가에는 안 샀습니다. 왜냐면 이게 굿러너에서 2만 원짜리 쿠폰을 발행할 때가 있었어. 그거를 기다렸다 그 굿러너 쿠폰을 매기고 샀죠. 그래서 저는 정가를 주고 사진 않았지만 그래도 15만 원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신발 사는 거 보통 40%, 50%, 60% 이렇게 사는데 얘는 그거에 비하면 10% 이제 20%까지밖에 깎지를 못했네요. 그러니까 제 능력의 한계이기도 하고, 브랜드 입장에서는 가격 관리를 잘하는 거니까 칭찬받아야 되는 거고 운영을 잘하는 거라고 할 수도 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안타깝죠. 예, 좀 싸게 나눴으면. 근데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발이 마케팅이 잘 되어 있고 좋은 신발이기도 하고 잘 나가니까 가격이 다운이 없는 거죠. 예. 저는 가격하고 이 부한 느낌만 제외하면 사실은 다른 제가 이 호카 오네오네 스피드고트 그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이 신는 게 보니까 등산 장비를 리뷰하시는 분들도 요거 신발을 많이 리뷰를 해주시고 다 평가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등산하시는 분도 많이 신게 되고, 당연하게 트레일러닝화에서는 뭐 이거 뭐 그죠, 거의 평정했죠. 이게 이제 대세 신발이 됐고, 최근에 이제 살로몬사마저도 맥시멈 쿠셔닝 울트라 글라이드라는 신발을 약간 이 호카 오네오네의 스피드 고트 4에 대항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최근에 UTMB trail 러닝 대회 가장 큰 대회죠. 거기에 호카 선수들, 뭐 짐 엄슬리를 비롯한 호카 선수들이, 호카의 이제 그 athlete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신발이 역시 이 스피드고트 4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트레일 러닝 시장 또 등산화의 시장을 거의 다 잡아먹고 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근데 다 이유는 있어요. 좋긴 좋아요. 근데 생각하셔야 될 게 가성비 이런 측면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한 느낌이 괜찮으신지 꼭 착화를 해보고 구매를 하시고요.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면은 뭐 트레일러닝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하나 갖고 있어야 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 뭐 추천 점수로는 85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신발 나빠서가 아니고 비싸서. 네. 비싸다기보다 할인이 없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 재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255 사이즈 기준으로 290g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무게가 나가는 신발이에요. 하지만 이 엄청난 stack height를 보면 그 무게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여유가 있으시면 꼭 구매를 하시고, 이거는 제가 뭐 링크 같은 거 따로 남겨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 뭐 제가 링크 남겨드린 이유는 보통 싸게 여러분 사시라고 링크 남겨드리는데 싼 게 없어. <laughs> 싼 게 없어서 싼 링크 남겨드릴 게 별로 없고, 호카오네오네의 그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굿러너나 혹은 뭐 플릿러너 뭐 그 러너스 클럽 같은 데서 아마 호카오네를 취급한다고 하고, 또 재밌는, 저도 아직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도봉산 같은 데 이제 그 등산 샵들 있잖아요. 그 멀티샵들에서 호카오네를 취급을 하는데 거기서 그 매장에서 재량으로 한 1, 2만 원 더 싸게 파는 매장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도봉산 밑에 있는 그 멀티샵들, 북한산성 밑에 있는 멀티샵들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제 생각에는 그 이 본사에서 깎아주는 게 아니라 그 샵에서 자기들 마진율을 가지고 조금 이렇게 저렴하게 해서 판매를 하고 뭐 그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데를 좀 저렴하게 노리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는 링크를 더 올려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신발 리뷰 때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